자, 햇님쌤입니다. 오늘 솔터고 일 학년 어, 모의고사 범위 햇포인트 복습 시작할 거예요. 제일 먼저 삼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지문입니다. 자, 시작해보죠. 자, 생각해보자. 명령문이죠. 네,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고, 겉보기에 단순한 질문을 한번 생각해보자. 그 질문이 뭐야? 얼마나 많은 감각들이 있는가? 감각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몇 가지가 있는가? 이 질문을 한번 생각해보자. 대략 이천삼백칠십 년 전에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썼다. 뭐라고 했죠? 있다고. 몇 개가 있다고? 다섯 개가 있다고 썼다. 인간들과 동물들 둘 다 안에. 그 다섯 개가 뭐냐? 시각, 청각, 후각, 그다음 미각, 그리고 촉각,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고 썼다. 자, 그러나 이런 연결어들은 다 조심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는 다섯 개가 있다고 썼는데, 그러나 철학자 이 피오나 맥펄슨에 따르면 있다, 이유들이 있다. 자, 이 투부정사가 이렇게 꾸며주면서 뭐 할 이유가 있다. 자, 그것을, 자, 여기서 지금 보면 뭐예요? 그러나잖아요. 이제 반격이 시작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이 이거죠. 이 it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의견인데 다섯 개가 있다. 그걸 it이라고 얘기한 건데, 이걸 이제 뭐야? 이 사람은 못 받아들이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것을 의심할 이유들이 있다. 의심한다. Doubt. 자, 그래서 이 문장부터 이제 본론이 시작되는 거예요. 정말 다섯 개가 있는 게 맞냐? 라는 반론이 제기되면서, 그래서 이 문장의 위치나 however의 쓰임 이런 것들을 좀 잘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우선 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놓쳤다, 놓쳤다. A few, 몇 가지를 놓쳤다. 근데 어, a few가 있고 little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몇 개의 감각들이 지금 생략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셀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셀 수 있는 거에는 뭐를 써? few를 써야죠. little은 안 되고. 자, 그래서 몇 가지를 놓쳤다. 우선 했는데 이 글이 지금 여기에서 그리고 여기에서 두 가지로 얘기를 하는데, 원래는 인간들과 동물들 둘 다에 다섯 개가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인간도 그렇지 않고 동물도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순서로 글이 나갈 거라서 먼저 여기 지금 보면 동물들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는 뭐야? 인간들한테서 놓쳤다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자, 뭐를 놓쳤냐? 인간들한테도 오감 이외에 다른 감각이 있다라는 건데요. 먼저 인식. 너의 자신의 몸에 대한 인식. 관계대명사고, 어떤 <clears throat> 다른, 뭐랑은 다른, 촉각하고는 다른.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몸 바깥에 있는 물체는 만져서 느낄 수가 있는데 내 몸을 만질 때, 내 몸을 만질 때는 좀 다르지 않냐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이 아닌 물체를 만질 때의 촉각과 내가 내 몸을 만질 때의 촉각은 다르죠. 왜 다르죠? 내가 다른 물체를 만질 때 손으로 만진다고 쳐? 그럼 느낌이 어디서 와? 내 손에서만 오지. 근데 내가 내 몸을 만지면 내 손에서도 느낌이 올 거고 내가 만진 내 몸의 그 부분에서도 느낌이 올 거야. 그러니까 이건 좀 느낌, 다른 거잖아. 그냥 외부의 물체를 만지는 거랑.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균형 감각. 이 균형 감각이라는 건 오감 중에 어디에 좀 넣어야 되냐 이거죠. 자, 역시 관계대명사 가지고 있는 연결들을 가지고 있는 둘 다의 촉각과 시각 둘 다의 연결점들을 가지고 있는 균형 감각이라는 것. 즉 촉각과 시각 둘 다가 뭉쳐 있는 게 균형 감각이다 이거지. 우리가 균형 감각은 눈 감고 있으면 균형 잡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시각도 작용해. 거기에 내가 뭔가 발로 서든 할 때 이때 내가 발을 땅을 딛고 있는 이런 촉각하고도 관련이 있고요. 그렇죠? 근데 이 두 가지가 동시 작용하는데 이건 뭐라고 불러야 되냐, 이 균형 감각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오감 안에 들기 어렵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다른 동물들은, 그래서 순서를 좀 조심해 줘야 돼요. 우선이라고 했으니까 먼저 인간한테 빠진 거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동물한테 빠진 게 나온단 말이죠. 다른 동물들은 가지고 있다. 감각들을. 어떤 감각들을 가지고 있죠? 이런 거 일치 맞춰주시고요. 선행사 복수니까 여기 are. 훨씬 더 힘든 감각들. 뭐 하기에 힘든, 분류하기에 힘든 카테고리죠.
동사형이니까 categorize 하기에 힘든 그런 감각들을 가지고 있다. 동물들도. 자, 그거의 예시가 나온단 말이야. 이제 많은 척추동물들이었죠. Vertebrates. 많은 척추동물들은 가지고 있어요. 다른 감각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위해서? 냄새들을 감지하는 것을 위해서. 자, 우리 여기에서 센스라는 단어를 써도 돼요. 다만 여기 ing니까 여기도 쓸 거면 sensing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 서술형 같은데 이런 문제가 고등학교 서술형 나온 여기 빈칸 쳐놓는 거야. 또 본문에 있는 단어를 변형해서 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센스가 있잖아요. 여기서 명사 센스지만 여기선 동사로 써서 전치사 뒷자리니까 뭘로? 동명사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냄새를 감지하는 걸 위한 좀 다른 시스템이 있다. 그러니까 후각 말고 냄새를 좀 다른 감각으로 감지하기도 한다. 또 몇몇 뱀들은 감지할 수 있다. 몸의 열을, 그들의 먹잇감의 몸의 열을, 열을 감지하는 능력도 있다. 자, 이러한 예시들이 말해준다. 우리한테 뭐라고? 감각들은 명확하게 나뉘어질 수 없다. 나뉘어진다. divided. 그리고 또 이 자리에는 뭘 쓸 수 있냐? 여기 categorize 있죠? 분류될 수 없다라고 해도 돼요. 그러면 여기는 ed 자리니까 얘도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명확하게 분류될 수 없다. 뭘로? 딱 정해진 숫자, 제한된 숫자. 정해진 숫자 중요합니다. 이라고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단어를 좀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유한한, 딱 정해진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의 반대가 우리 인피니티 얘기할 때 이 무한한이라는 뜻이라고. 알겠죠? 이 단어들 알아주시고요. 계속합니다. 제한된 숫자에 구체적인 종류들로는 나뉘어질 수 없다. 그러니까 맥펄슨은 썼다. 이 책에서. 자, 그래서 결론, 노력하는 것 대신에 밀어 넣으려고 동물의 감각들을 어디 속으로? 아리스토텔레스 방식의 이런 원래는 양동인데 이게 또 뭐냐? 카테고리예요. 근데 여기 들이니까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본문 변형으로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연구해야 된다, 그것들을. 그러니까 이렇게 아리스토텔레스 방식에다 무조건 끼워 넣으려고 하지 말고, 맞지도 않는데 무조건 다섯 가지 안에다 다 넣어야 된다 이러지 말고, 우리는 그 모습 그대로, 뭐라고? 그 모습 그대로에 대해서 연구를 해줘야 된다. 숙어처럼 이걸 만드는 게 what they are입니다. 그 다음에 똑같은 게 있어요. 뭐냐? as, what을 as로 써서 as they are 이렇게 써도 맞는 게 된다. 됐습니다. 자, 다음 삼십 번 지문이에요. 자, 봅시다. 자, rate of speed가 합해서 속도라고 했죠. 속도는, 자, 그리고 일 학년이라서 모의고사 지문에서 문법 문제가 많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문제로는 안 잡아놨지만 중요합니다. 이 지문에서 지금 at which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관계사를 쓴다 라면 항상 여기에 무슨 관계사가 들어갈지를 어떻게 잡아야 된다고 했냐. 이 선행사가 뒷문장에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야 되느냐를 생각을 해야 된다고. 선행사가 뒷문장에 들어갈 수 있는데 들어갈 때 그냥 명사인 상태로 들어갈 건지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상태로 들어갈 건지를 계산을 해내야 됩니다. 자, 뒤에 볼까요? 누군가가 이동하고 있다. 이동하고 있다. 근데 결정할 것이다. 동사가 또 나와. 그러니까 이 관계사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이 안에서 이 속도라는 말이 어떻게 들어갈 거냐를 생각해봐. 누군가가 이동하고 있다. 그 속도. 안 된다고. 그 속도로 이동하고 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영어에서는 속도에 붙이는 그 속도로가 뭐냐면 at the speed로. 알겠어? 이렇게 있었어야 했어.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관계사를 만들면 똑같은 애가 사라지는 거야, 먼저. 그럼 얘가 일단 사라져. 그럼 여기에서 만약에 끝난다 하면 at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명사만 사라진 게 돼. 그럼 여기에 뭐가 생겨? 관계 대명사가 생겨. 그럼 일단 뭐가 생겨? which가 생긴다고. 근데 지금처럼 at이 있었는데도 여기 안 보여. 그러면 사라졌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로 갔다는 뜻이에요. 알겠어? 그래서 at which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기에 at이 남아 있을 때에는 여기에 뭐가 와야 되고 which가 와야 되고요. 혹은 that으로 써도 상관없죠. 그런데 여기에 at이 안 남아 있다면 그러면 뭐가 와야 돼? 지금처럼 at which가 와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여기에 at이 있냐 없냐를 좀 보고 결정을 해 주셔야 된다. 바뀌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시험 때. 자, 어쨌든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그 속도는 어떤 속도는 누군가가 이동하고 있는 그 속도는 엄청나게 결정지을 것이다. 속도가 결정지을 거야. 그 능력을. 무슨 능력을 결정지을 거냐? 처리할 능력이죠. 그러면 동사로 프로세스. 처리할 능력을. 뭐를 처리할 능력을? 세부사항, 디테일을 처리할 능력. 어디 속에 있는? 환경 속에 있는. 자, 그래서 뭐라 했어요? 당연히 속도가 빠르면 내 주변 환경의 디테일한 것들을 잘 못 볼 것이고, 속도가 느리면 이 환경 속에 있는 디테일을 잘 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럼 진화적인 관점에서 보면 인간의 좀 전에도 나왔잖아요. 감각들은 뭐 된다? 적응된다. 수동태죠. 뭐에 적응되냐? 그 속도에 적응돼요. 역시 또 at which가 나왔고요. 인간들이 움직이는 속도, 뭐를 통과해? 공간을 통과해서. 뭐 아래에서? 자기 자신의 힘 아래에서. 그러니까 이 말을 영어식 표현인데, 걷는 동안에 영어식 표현인데 우리말로 좀 풀어보면 걸으면서 자기 자신의 힘으로 뭔가 공간을 통과해서 움직이는 그런 속도에 인간의 감각들은 적응이 되어 있다. 이게 되게 당연한 얘기인데 그러면 거꾸로 생각하면 지금 인간이 만약에 차를 타고 간다 이거야. 그러니까 인간이 차가 발명된 지 얼마나 됐어? 몇 년 안 됐잖아. 진화는 수천 년, 수만 년에 걸쳐서 일어나는 건데 차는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 그럼 인간이 차에 맞춰서 진화를 했겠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인간은 수천, 수만 년 동안 차를 안 타고 자기 속도로 움직였을 거고 자기 속도에 그러면 적응이 되어 있겠죠. 알겠어? 당연히니까 생명체는 자기 자신의 힘으로 움직이는 속도에 적응이 되어 있을 거라고. 자, 우리의 능력은 구분하다죠. 구분할 우리의 능력은 뭐를? 디테일을. 환경 속의 디테일을 구분할 우리의 능력은, 우리의 능력은 그러므로 이상적으로는 맞춰져 있다. 이렇게 하겠죠. 뭐에 맞춰져 있어? 움직임에 맞춰져 있다. 속도로의 움직임. 뭔 속도? 아마도 시간당, 시간당 오 마일의 속도로. 그리고 그 아래로. 이거 합하면 시간당 오 마일 하고 그 아래니까 오 마일도 포함되는 거잖아요. 오 마일 이하의 속도로의 움직임에 맞춰져 있을 것이다. 자, 당연히 속도와 주변 환경을 보는 능력은 관련이 있을 텐데 인간은 당연히 자기 속도가 오 마일 이하기 때문에 그 속도로 갈 때 뭐 할 거야? 주변 환경을 잘 볼 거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가장 빠른입니다. 도로의 가장 빠른 사용자, 도로를 이용하는 이용자들 중에 가장 빠른 놈들, 즉 운전자들은, 그러므로 이 운전자들은 그러므로 가진다. 뭐를 가지냐? 훨씬 더 어떤 능력을 가지겠냐. 여기서부터 되게 중요해지죠. 그러니까 결국 속도와 디테일 처리 능력은 서로 같지 않다. 반비례한다 이거. 반비례한다. 그러니까 빨리 가는 놈, 즉 운전자는 훨씬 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어? 높은 능력, 낮은 능력. 낮은 능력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여기 들어갈 말은 일단은 제한된 능력. 그리고 다르게는 뭐에서 낮은 능력이겠죠. 혹은 요렇게도 쓰겠고요. 네, 낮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 처리할 디테일들을 거리를 따라가면서. 즉 운전자는 단지 가진다. 뭐만 가지냐? 많은 시간, 적은 시간. 운전자는 빨리 지나가 버리니까 적은 시간만 가지겠죠. 혹은 능력만 가지겠죠. Appreciate, 뭐 할? 이해할. 디자인의 디테일들을. 자, 근데 여기 지금 이제 보행자가 나왔거든요. 보행자가. 그러면 서로 이제 반대겠지. 얘네들은 느리니까 더 잘 처리하겠지. 그래서 반면에가 필요하겠네요. On the other hand. 혹은 in contrary.
이런 애들이 필요하겠죠. 어, 반면에 보행자의 이동은, 자, 여기서 형태 좀 조심해 주시고요. 아이엔지로 맞춰서 훨씬 더 느린, 훨씬 더 느린 보행자의 이동은, 그러면 여기서 콤마 콤마는 없다고 치면 이게 주어고 travel 단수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allows 이렇게 들어. 허용한다. 뭐를 허용한다? 환경적 디테일에 대한 뭐를 허용한다. 이게 뭐였죠? 어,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 이 환경적 디테일에 대한 뭐를 허용하냐? 이해인가요? 네, 이해군요. 네. 나왔던 단어네요, 위에. 자, 이건 동사형이고 여기 명사 필요하거든요, 지금. 뭐야? appreciation. 명사형이에요. 이해를 허용한다. 그 다음에 뛰는 놈들과 자전거 타는 애들은 떨어진다인데 해당한다 이렇게 하라고 그랬죠. 어딘가에 해당한다. 중간에, 뭐 중간에? 이러한, 이러한 양극의 반대들 이렇게 돼 있죠. 이 양극의 반대들은 운전자랑 보행자 완전히 상극인 거죠. 얘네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양극의 polar, 그 다음에 반대들 들의 중간에 위치하게 된다. 얘네들은 너무 당연한 얘기죠. <coughs> 그래서 이건 반면에로 할 거고요. 자, 뭐 하는 반면에? 그들이 이동하는 반면에 보행자보다는 더 빠르게 이동하는 반면에 그들의 속도는 보통은 훨씬 더 느리다. 뭐보다는 느리다? 전형적인 운전자의 그것보다는 느리다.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속도입니다. Rate of speed, 속도. Rate of speed가 지금 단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those라고 쓰지 않고 those는 복수일 때 쓰는 거야. that으로 썼어요. 이것도 구별해야 됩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자, 다음 질문 삼십삼 번입니다. 자, 하나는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들 중 하나. 뭐에? 잠자는 동물이나 사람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들 중 하나는 뭐라는 것이다. 그들이 뭐 하지 않는다? 환경적 자극에 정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고 있으면 정상적으로 반응하지 않죠. 더 둔해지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너가 연다면 눈꺼풀을, 잠자는 포유류죠. 포유류의 눈꺼풀을 연다면 그 눈들은 보지 못할 것입니다. 정상적으로는. 그것들은 눈들이죠. 눈들이잖아요. 그래서 they로 받았고, 그것들은 뭐에? 이렇게 쓰면 실제로 눈이 멀었다 하면 정말 눈이 완전히 먼 거죠. 정말로. 혹은 영구적으로 눈이 먼 거죠. 이러면. 근데 이런 것들은 들어가면 안 되겠죠. 눈에 문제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고, 그다음에 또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다 하면 눈 자체가 진짜로 뭔가 구조가 이상해진 거예요. 그럼 계속 못 보겠지. 그게 아니라 잠깐만 기능적으로 지금 눈이 멀어 있다. 잠깐 기능을 안 하는 것뿐이다. 그래서 이러면 이제 영구적으로 눈이 먼 게 아니라 그냥 일시적으로만 눈이 먼 거잖아요. 그렇죠? 잠시만. 그러니까 잠시만이라고 하면 일시적으로, temporary가 일시적인인데 부사형으로 집어넣어야 되니까 temporary 이렇게 되겠네요. 어? 아니네. 철자가 temporarily, 일시적으로 눈이 멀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시각 정보가 명백히 get in, 들어온다. 그러나 그것은 시각 정보죠. 시각 정보는 정상적으로 처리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하죠. 수동태로, 수동태로. 뭐 하면서 그것이, 그 시각 정보죠. 똑같이 그 시각 정보가 짧아지거나 아니면 약화되면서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게 된다. 똑같다. 나머지 감각 시스템들도 똑같다. 자극들은 뭐는 되지만, 등록은 되지만 그러나 처리되지는 않아요. 정상적으로. 그리고 그것들은 자극들이죠. Stimuli는 에스가 안 붙어 있어도 복수형입니다. 이 자체가 복수형이에요. 자극들은. 그래서 그것들은 실패한다. 깨우는데 실패한다. 그 개인을. 그래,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한다고? 인지적 유리. 유리라는 게 이제 분리되었다는 인지적 이탈 상태가 아마도 제공하는 것 같다. 기능을, 뭐의 기능을? 잠을 뭐 하는 기능? 부서뜨리는 기능이 아니라 이 덕분에 우리가 잠을 계속 잘 수가 있는 거죠. 안 깨고. 보호하는 기능. 그 다음에 뭐 잠을 유지하는 기능. 뭐 이런 말도 괜찮겠죠. 유지한다, 지속한다, 뭐 sustain, 지속한다. 그 다음에 maintain 하면 유지한다라는 뜻이죠. 다 알아둬야 될 단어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떤 작가들은 이럴 때는 카운트를 센다고 안 하고 여긴다 할 거예요. 그것을 일부분으로 여기지 않는다. 뭐에? 잠 그 자체의 정의의 일부분으로서는 여기지 않는다. 그럼 그것은 뭐냐? 이 인지 분리죠. 유, 이탈. 그러니까 이 말은 인지적 유리 상태는 잠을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는 거지 잠 자체의 일부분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 왜냐하면이라고 할게요. 자, 왜냐하면 잠은 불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그 인지적 유리 상태가 없으면, 없으면 잠은 불가능할 거기 때문에 그건 보인다. 이 인지적 유리 상태는 보인다. 잠의, 이건 잠이죠. 잠의 정의에 아주 필수적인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결국 인지적 유리 상태를 잠으로 볼 거냐, 잠의 일부로 볼 거냐 아니냐 하는 문제가 지금 제기되고 있는데, 우리는 뭔가를 하는 도구가 있고 뭐가 있으면 도구가 그 뭐는 아닌 거죠. 이런 관점이 있고, 이게 지금 이런 관점이에요. 잠을 만들어주는 놈이지 잠은 아니지 않냐. 근데 또 이게 없으면 잠을 못 자니까 이게 잠에 되게 본질적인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할 거란 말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결을 좀 신경 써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뭐 이게 지금 연결이 뭐냐면 잠의 본질이다. 인지적 유리가 잠의 본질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인데도 많은 동물들은 사용하기도 한다. 뭐를?
조는 거예요. 뭐라고 해야 돼? 졸음? 그냥 의 중간적 상태를 사용하기도 한다. 뭐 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어떤 이득을 얻기 위해서. 뭐에? 잠에. 뭐 없이도, 완전한 이런 인지적 유리 없이도. 그러니까 이 인지적 유리 상태는 어쨌든 외부의 감각이 좀 차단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인간이야 뭐 별로 상관은 없지만 안전하니까 야생의 동물들은 또 이렇게까지 되기에는 좀 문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인지적 유리 상태가 잠의 본질적인 요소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그냥 그거 안 쓰고 이건 너무 위험하니까 이런 인지적 유리 상태 없이도 우리 몸의 피곤을 없애는 그런 잠의 이점들을 누리기 위해서 중간적으로 완전히 잠에 빠지지는 않는 졸음이라는 중간 상태를 사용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이 drowsiness라는 상태는 인지적 유리 상태까지는 안 가는 거지. 잘 깨는 거야. 잠깐 졸았다가 이렇게 깨, 놀래서 화들짝 깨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거를 사용하기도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